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이에요. 보일지 모르겠는데 막막 온데가 막다 축축해요. 사람들 우산 쓰고 다니고. 저는 저는 목티를 입으니까 약간 목이 아파 보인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원래 카레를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비빔밥이 먹고 싶어 가지고 비빔밥을 해 먹을까 합니다. 물론 야채가 냉털 야채이긴 하지만 에어드랍, 아니, 에어드랍이 했는데, 저거. 저거, 에어팟이 어디 갔지나? 음, 아, 키, 키, 키안 챙길 뻔. 콜란데이. 짜잔. 당근, 버섯, 파, 양파입니다. 냉장고 있는 걸, 그리고 계란 두 개. 먼저, 양파랑 파를 먼저 볶아주시요

Can I get one hot chocolate with oat milk? Would you like any with cream on top? Uh, no, thank you. Anything else for you today? Um no, thank you, that's enough. <laughs>

저는 카페 나와서 kfc 가서 저녁 사먹요 날씨가 생각보다 안 추워서 괜찮네요. 씻고 먹어야지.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픈데 뭔가 땡길것 같아서 미리 사갑니다. <목소리> <Thank you. 목소리> 여러분 드디어 방에 왔어요. 오늘 생각보다 카페에서 오래 있어가지고 오는 길에 고민 고민 하다가 KFC 먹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면 제가 낮에 <목소리> <목소리> 치킨이 약간 먹고 싶었거든요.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치킨 먹고 싶을 때. 그랬는데 요즘 너무 밥을 많이 먹어서 그요 그럴 땐 치킨을 또 먹어 줘야 돼, 그제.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웬만한 프랜차이즈를 가세요. 영국에서. KFC 같은데 <laughs> 웬만하면 괜찮으니까 그 약간 뭐랄까 그 집이 homeless 집이 없으신 분께서 이렇게 좀 돌아다니고 계셨어요 뭐 충분히 무서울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어떻게 대처했냐 영어를 못하는 척을 하면 돼요 그냥 어너 혹시 잔돈 갖고 있니? 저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Do you have a n change? 이러면서 그냥 그냥, 그냥 보고 <laughs> 이러면, 이러니까 아무 렇 없이 가던데요 그래서 음 가끔은 연계도 필요하다. 음. <laughs> <You and> h <Rachel. 웃음> guys, 어, 음. 이거 완전 맛있어요. 이게 KFC 아 어, 샐러드랑 치킨이랑 같이 든 거거든요. 엄청 맛있는데. 뭔가 햄버거를 먹고 싶진 않았고 치킨버거, 어, 치킨버거를 먹고 싶지 않았고 근데 뭔가 캡시에 그게 먹고 싶어서 이걸 시켰는데 맛있네요, 이거 <laughs> 음. Thank you Happy birthday to King of the Spain and Olivia Coleman and Christian Bale and Christian Bale. <laughs> Happy birthday to Olivia Colman, King of the Spain, and Christian Bale. Oh my God, am I family right? Okay. Happy birthday, dear those people, the strangers that we never met ever before. The reason why I'm making this juggly cake is because I want to eat. Happy birthday! Woo! <laughs>